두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지방선거 이후에 여야 그 지도부 개편 작업을 하고 있는데, 더불어민주당은 팔월 이십오일 날, 바른미래당은 구월 이일, 또 민주평화당은 팔월 오일 각각 전당대회를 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가장 우리 정청래 의원이 가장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더불어민주당 이십일일까지 후보 등록을 마감해야 되죠?
네. 네.
누구누구가 나갑니까? 전에는 뭐 이해찬 대 비이해찬 이 말씀 하셨는데요.
우선 후보 등록일이 칠월 이십, 이십일일 양일간이거든요.
네. 이틀.
그러면 십육, 오늘이 십육일이지 않습니까?
네.
오늘도 거의 같고. 그러면 십칠, 십팔, 십구, 삼 일간 출마 러시가 아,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음, 십칠, 십팔, 십구. 화수목.
네네.
예.
그래서 결국은 초미의 관심사는 이해찬, 김부겸 두 사람의 출마 여부인데, 어, 오늘 개각이 없었어요.
음.
내일도 없을 것 같아요.
개각 없으면 나오는 겁니까?
그러면 개각이 없으면 못 나오는 거죠, 김부겸.
아, 개각이 없으면 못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음.
개각이 있어도 명단에 포함이 안 되면 못 나오는 거고. 그렇게 봤을 때 십칠, 십팔, 십구 요 삼 일 동안 이해찬 전 총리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이거에 따라서 전당대회 판이 다시 짜여지느냐 아니면 지금처럼 가느냐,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이해찬 총리가, 전 총리가 개각 여부를 확인한 다음에 <laughs> 출마 선언을 한다 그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근데 이해찬 총리가 아직 명확하게 입장 표명은 하지 않은 거죠?
음,
근데 이거 같아요. 이제 어쨌든 김부겸 장관의 에, 대통령 뭐 사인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아,
그러니까 그것이 클리어하게 되기 전에 만약에 이해찬 전 총리가 출마 선언을 했을 경우, 그럼 김부겸 장관을 잡아둬라, 정부에. 이런 무아, 무언의 에, 압박이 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이 전 총리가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추론합니다.
음, 아, 음, 음, 배려, 배려네요, 배려.
음,
한편은 배려네요.
네.
그 미묘한 이제 그런 상황인데 음. 아주 날카롭게 잘 그 분석한 것 같아요.
맞습니까? 그, 그, 비슷하게 보십니까?
저도 뭐 그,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찬 전 총리가 이제 확실하게 자기는 저 뭔가 정리를 하고 나가겠다. 뭐 그렇게 지금 마음먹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네.
음.
요즘 들어서 제가 또, 제가 심리 분석가로 활동하지 않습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이해찬 전 총리로서는 이 나이에 내가 나가랴?
아, 그런 생각을 한다고요?
이 생각을 할 수 있죠.
아이, 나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아니, 이 나이라는 것은 그냥
경력이 그래서 그렇지.
칠선을 말하는 겁니까?
상징적으로 말하는 음. 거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아니, 나 저 사람들하고 좀 이렇게 경선, 경쟁을 꼭 해야 되나?
추대받고 싶다 이 말입니까?
뭐
그 얘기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정리된 다음에 나가겠다는 얘기가 그거죠.
어, 어, 예.
그런 생각을 저도 할 것 같아요.
음.
네.
자, 이 후배 의원들하고 경쟁 벌이는 게 조금 모양새가 그렇다 이런 생각도 한다는 거네요.
왜냐하면 지금 더불어민주당 보세요. 최고위원들 같은 경우 지금 초선들이 나가는 분위기예요.
네.
그러면 삼선, 사선이 뭐 같이 나가서 경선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겠어요?
아,
일종의 그런 거하고 비슷한 것도 있지 않을까?
아니, 또 그 양반 캐릭터가 좀 그래요. <laughs> 좀 유, 유별나요.
아주 입장 정리는 한참 후에 될 가능성이 높겠네요.
한참은 아니죠.
아니 아니.
개각이.
그러니까 그 십구 일 정도에 되겠네요.
십구 일까지는 뭐, 네.
음.
그러면서 또 안 할 수도 있다. 또 이런 또 소문도 또 여의도에 또 쫙 났더라고요.
지금 친문 단일화 그 얘기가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지금 전해철 의원이 불출마 의사 밝히면서 김진표 의원으로 단일화된 모습인데 또 최재성 의원은 독자적으로 출마할 것 같다는 모양새거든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니, 우리 정두언 선배도 잘 아시겠지만 단일화 이렇게 하는 것이 사실은 대중들하고는 관계가 없는 자기들만의 그냥 생각이에요. 그런데 어쨌든 그렇다 할지라도 이게 잘 되는 경-, 경우보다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더 많죠.
음,
근데 어쨌든 내가, 제가 남의 당 얘기를 이러쿵저러쿵 하긴 뭐하지만, 이제 다들 이렇게, 이렇게 작아 보여요. <laughs> 이제 이해찬 아까 얘기 나왔지만은, 예, 그러니까 그 양반 이제 여부가 이제 중대 관심사죠.
아, 빼고. 음, 자, 그러면 막간을 이용해서 결국 세 명으로 컷오프 되는 거잖아요.
네.
한번 예상을 해볼까요?
어, 이거는 어, 진짜 예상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김부겸, 이해찬 나온다. 그럼 두 사람은 컷오프에 통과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 두 분을 제외하고는 누가 될지
음, 네.
네.
정말 아무도 몰라요.
어,
다, 다 저기 뭐 키재기예요. 도토리 키재기.
송영길, 박범계, 뭐 최재성 다 비슷비슷합니까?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게 특히 이 컷오프라는 성격이 현역 국회의원, 지역위원장, 기초단체장 이상.
어,
그래서 한 사백육십 명이 하는데 이 년 전에 송영길 의원이 컷오프 됐습니다.
음, 아, 컷오프 됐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때 송영길 의원이 뭐 일 등 하는 거 아니냐 다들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
음. 결국 이해찬, 김부겸을 제외하고는 참 알 수 없다. 또 김부겸 장관 같은 경우는 나올지 안 나올지도 좀 애매하기 때문에 자, 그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되겠다. 아, 지금 속보가 났습니다. 한국당 비대위원장에 뭐 다들 좀 예상을 좀 했을 것 같은데 김병준 전 교수로 내일 전국에서 어, 추인하기로 했다고 지금 속보
음, 네. 네. 네.
이분이 전 교수입니까?
났습니다. 지금, 지금도 교, 여,
아, 아니, 그만뒀어요. 그만뒀어요.
아, 그만뒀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정년 퇴임 전에 그만뒀죠.
아, 예.
전 교수입니다.
음.
예.
네.
전 정책실장이죠. 예. 전 부총리이기도 하고.
어, 하여튼 뭐 이분이 될 걸로 뭐 처음부터 다 뭐 짜져 있던 거 아닌가요?
의원님, 정도 의원님은 어떻게 뭐 예상하신 대로 그대로인데요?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어디 딴 데서 그런, 딴 데서 그런 얘기 했는데, 이제 이 명단이 발표됐잖아요.
예.
근데 이분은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나가 비대위원장 아니면 명단 절대 발표하지 마라. 예.
아.
그랬을 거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지난주에 얘기했어요. 할 마음이 없으면 자기 이름 말도 하지 말라고 했을 거라고.
음, 음, 네, 예, 예.
나왔는 거 봤을 때는 김병준 교수가 제일 가능성이 크다고.
이분이 한번 아픈 기억이 있잖아요.
네. 총리.
박근혜 정권 말기에 총리로 개인 지명됐다가 되지도
예.
음,
못하고 또 본인이 수락 의사를 밝혔거든요.
그랬죠.
예.
그때 제가 얘기를 했었습니다. 죽었다 깨나도 총리는 안 될 거다.
아하.
지명은 받았어도. 왜냐하면 탄핵되고 말 거니까.
판단을 잘못한 거죠. 음,
음.
그래서 이분이 한번 그때 우세를 샀었죠.
음.
그렇죠.
자, 우리 이제 뭐 민주당 얘기 여기서 하고 광고 좀 듣고 와서 사부에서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한국당을 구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얘기하면 어떨까요?
예, 네, 좋습니다.
네.
정두언 정청래 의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자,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위기의 자유한국당 구할 수 있을까요? 구원투수.
그래도 진짜 답이 안 보이더니 다행히 이렇게 그래도 정리가 됐어요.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어 이 비대위원장의 역할이 무엇이냐.
권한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자유한국당은 이제 무정부 상태였어요.
아, 그렇죠.
권위가 없었죠. 누구도.
음.
그러니까 이제 아무도 장래 정리를 못 하는데 이제 이분이 장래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권위를 가지고 권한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 정청래 의원이 다른 데서 이제 저런 얘기를 했어요. 뭐라 그랬냐면 일단 모든 당직과 당협위원장직을 다 이 비대위원장한테 반납해야 된다.
회수를 한다는 거죠.
그렇죠.
오.
그리고 이제 자기 이, 저 개인의 무-, 무슨 시-, 신분을 다 그분한테 맡겨야 된다.
음.
지-, 장래 진로를. 그, 근데 저는 그게 너무나 당연한 얘기예요. 그렇게 안 하면은 장래 정리가 앞으로 안 되고.
민주당 김종인 위원장 그때랑 비슷한 건가요?
그렇,
그분 또 얘기를 했을 때 이렇게 사람을 또 이렇게 아프게 또 하고 그래 또.
아, 일, 제가 일부러, 일부러 한 게 아니고요. 예. 네. 네.
<laughs> 근데 지금 그 문제가 또 이제 불거질 가능성이 많아요. 제가 볼 땐 그렇게 해야지 앞으로 지금 일이 되거든요.
음, 음.
근데 또 그렇게 한다고 나오면은 또 어떤 반발이 나올지 그게 지금 귀추가 주목되네요.
만약 그렇게 한다고 나올까도 좀 의문이고, 자유한국당 그 의원들이 친박도 그렇고 비박도 그렇고 그걸 받을 수 있을까도 좀 의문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상대책위원장이라 하면 비상한 대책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평시라든가 정상적인 상황 속에서의 대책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비상한 대책은 비상한 조치를 해야 돼요.
네.
그런데 지금 총선 시기가 아니에요. 공천권 가지고 휘둘릴 수도 없어요. 그럼 뭐 가지고 휘둘릴 수 있겠어요?
음.
당협위원장, 지역 옛날 말로 지구당위원장, 이걸, 이걸로밖에 인적 청산을 할 수가 없어요.
당협위원장. 음.
근데 가만히 있고 갑자기 힘도 없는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와가지고 뭘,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일단 사표는 다 받고 싹 다 받고.
음. 싹 다 받고 새로 임명한다는 거죠.
그렇죠.
저는 그게 최소한의 필요한 조치라고 보고요. 그거 안 하면 일이 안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근데 이제 반발은 당연히 나올 거고요.
음.
반발이 나와야지 일이 되는 거지. 조용하면 무슨 일이 되겠어요.
또,
근데 무슨 개혁한다고 뭐 무슨 제도 개선한다고 그러고 나오면은 그건 날샌 겁니다. 제가 뭐 여태까지 정치 십육 년 했지만 무슨 쇄신이 개혁이 뭐 별의별 뭐 다 저 개혁 조치를 다 봤는데 <laughs> 네 모양 이 꼴이거든요.
음. 예.
인적 청산이 결국 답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김성태 권한대행은 뭐 어떡할까요? 지금 나가라고 지금 난리도 아니잖아요.
아니 그거는 정리가 됐죠.
이제 정리가 된다고 봐야 되겠습니까?
됐기 때문에 비대위원장이 지금 내정이 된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비대위원장이 됐잖아요.
네.
그러면 육 개월 안에 전당대회를 치러야 되지 않습니까?
네.
여기가 이제 전당대회 준비까지 당에 이제 어떻게 보면 전열을 가다듬는 이런 역할을 할 텐데, 김성태 권한대행은 뭐 원내대표잖아요.
음. 네.
이분이 왜 권한대행을 했어요? 선출직으로 유일한 정체성과 정통성을 갖고 있는 게 원내대표밖에 없었어요.
음, 당대표가
관행이었죠.
당대표 없어졌으니까.
없어졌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분은 뭐 그만두고 나가서 다음에 당대표에 또 도전할 수도 있겠죠.
음, 자, 김병준 위원장 참 자기가 그런 권한을 받아야지 뭐 수락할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인가요?
근데 이분이
어떻게 돼요?
아니 그 얘기도 했어요, 본인이.
밝혔어요.
아, 다 하겠다.
예.
예. 당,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다. 똑같이 얘기했어요.
음.
당협위원장, 이거 임명권 이거 없으면 그냥 허수아비 아니냐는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음, 네.
근데 이거 가지고 이제 또 이 라운드 논란에 저는 들어갔다고 봅니다.
어, 그게 뭡니까?
왜냐면 김병준 교수는 아니, 당협위원장 다 사표 내라.
네.
이렇게 나올 거예요.
안 낸다 또 그럴 거고.
그럼 이제 못 낸다. 당신이 뭔데?
음.
이러면서 이제 또 분란이 일어날 수 있죠.
분란이 이게 아니라 그러면 당장 때려친다고 나오겠죠. 예, 예.
그럴 수 있겠죠. 그렇죠.
음, 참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자유한국당이 위기에 빠졌는데 위기에서 구한다고 뭐 나아지는 게 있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니요, 이제 저는 뭔가 가닥이 잡혀간다고 좀 희망을 좀 가져볼 필요 있어요. 그거는 왜냐하면 여태까지 이제 바닥을 쳤는데 바닥이 어딘가 그랬는데 이제 여기가 바닥이고 앞으로는 이제 좀 올라갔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한번 가져봅시다.
네. 다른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
기무사 계엄령 검토 문건 지금 나라를 들, 들썩들썩거리고 있는데, 자, 이거는 지금 대통령이 직접 챙기겠다, 뭐 이 얘기를 지금 했거든요. 이게 상당히 좀 이례적인 것 같긴 한데 이게 무슨 특별한 배경이 있을까요?
기무사 계엄령 검토 문건을 제가 다 봤어요.
네.
봤는데 에, 여러 가지 이 정황으로 봐서 마지막에 그게 나왔거든요. 철저한 보안 하에서 어, 만전의 준비를 기하겠다.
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저는 이런 또 의구심이 좀 들기도 해요.
음, 실제로.
근데 이제 문제는 너무 그, 어, 아주 세세한 건 없어요.
예를 들면 병력 규모라든가 아니면 장소, 배치 이런 건 나와 있지만 구체적인 실행 검토, 예를 들면 법이 있다면 시행 세칙 같은 게 없어요.
네. 그런 게 없다.
그래서 그런 것이 또 어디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저는 어, 관련된 문건 일체를 갖고 와라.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특별 지시를 내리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정동원님, 어, 어떻게 보십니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쉽게 말하면 친위 쿠데타를 한 게 아니냐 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저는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데 그렇다면 정말 큰일이죠. 근데 어쨌든 이 과정에서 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좀 의문사항들이 또 많이 또 생겨요.
음.
뭐 보고는 삼월 십육일 날 했는데 송 장관은 사월 말에 청와대에 자기가 얘기를 했다 그러고 청와대에서는 그 얘기를 똑바로 못 들었다 그러고 그러니까 이제 그건 또 뭐냐. 그러면 송 장관은 당연히 문책을 당해야죠.
그렇죠.
근데 이제 청와대 대, 대변인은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뭐 두부를 칼로 자르듯이 이렇게 뭐 분명한 건 아니고 또 뭐가 뭐 회색지대가 있고 뭐
회색지대가 있을 수 있다.
예.
이상해요. 그러니까 그 부분도 좀 그러니까 저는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면 그동안에 저 남북 정상회담도 있고 지방선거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거를 저 적폐청산으로 좀 재고 관리를 한 게 아닌가 그런 좀 의구심도 좀 들고 그래요.
네. 음.
뭔가 석연치 않아요.
재고 관리다.
적폐청산 재고 관리보다는 타이밍 조절.
음, 좋게 말하면 타이밍 조절.
뭐 그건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왜냐하면 이것을 국방장관이 안 시기와 지금은 너무 차이가 몇 달간 있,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래서 그 또한도 굉장히 좀 논란거리가 되고 있네요.
아, 오늘 최저임금 얘기도 좀 나왔습니다.
예.
최저임금 관련해서 참 얘기도 또 많아요. 대통령도 사과를 드려야 되겠다. 만 원 맞추긴 어렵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인상이 좀 되, 되다 보니까 노동계도 반발하고 경영계도 반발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노동계도 또 양분돼 있죠.
대선
그렇죠.
을과 을의 싸움.
때 목표는 이천이십 년까지 만 원이었어요.
만 원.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천이십 년까지 만 원은 불가능하게 됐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대선을 약속을 못 지키게 돼서 죄송하다.
공약을 못 지킨 거다.
이렇게 사과를 했죠.
네.
어, 그러니까 어, 어떤 공약을 했어도 그것이 실제로 움직여지는 상황을 봐서 이렇게 탄력적으로 적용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공약을 못 지키게 된 부분에서 미리 사과를 하신 거죠, 지금.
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내년 거 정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십 년 거는 그 내년 가서 정하는데 이십 년대까지 만 원은 안 하겠다 그 발표예요.
그렇죠.
미리 사과를 함으로써
그렇죠.
그러니까 속도 조절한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있었다는 걸 인정하신 거예요.
아하. 음.
그러니까 지금 근로자들 위한다는 정책인데 결국 일반 근로자들, 기존 근로자들, 노조 근로자들은 덕을 보지만 일용직, 임시직, 또 영세 중 소상공인 영세 자영업자들은 지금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위기감을 느끼신 거죠.
결국 지금 을과 을의 갈등, 방금도 지금 정두언 의원님이 말씀을 좀 하셨는데요.
정확하게 을과 병의 갈등이죠.
병이라고 보니 맞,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을, 을이 이렇게 단결해서 예를 들면 뭐 가맹점 점주라든가 그러면 단결해가지고 실제 갑하고 좀 싸웠으면 좋겠어요.
을과 병의 갈등이다. 음. 을들이 모여서 갑하고 싸우라.
왜냐하면 최저임금 인상돼서 나가는 것보다 임대 계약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 있잖아요.
네. 네.
노, 그 프랜차이즈 로열티네라든가 가수수라든가 이런 부분이 훨씬 더 큰 액수잖아요.
카드 수수료도 얘기했습니다, 오늘. 네. 음.
거기서 싸워서 좀 혜택을 더 받았으면 좋겠고, 저는 솔직히 병에 해당되는 이런 최저임금 관련자 저소득 노동자들한테는 좀 이 최저임금은 좀 보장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세, 생각이 어, 전 들어요.
네.
근데 이 정부 들어와서 너무 친노조 일변도의 경직된 정책들을 계속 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기업도 좀 보살피는 정책을 펴야지 되는 게 아니냐. 이제 이런 면에서 예,
아니, 지난 이명박근혜 정권 구 년 동안 친재벌 친기업 했으니까 이제 친노동자 정책을 좀 하게 좀 도와주세요.
예. 아니 저는 왜냐하면 대통령께서도 이제 그런 사인을 보내고 있어요.
<laughs>
이재용 회장도 만나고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좀 방향선을 하겠다 지금 그러고 있는데 지금 정청래 의원 눈치 못 채고 있네 저렇게.
네.
<laughs>
이재용 부회장 만났잖아요. 또 이정미 정의당 대표는 저희 방송에서 엄청 그건 좀 잘못된 거 아니냐 얘기를 했는데 아마 그게 시그널일 수도 있긴 한데, 자, 지금 이제 공약에 뭐 좀 유연한 적용 이런 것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럼요. 경제는 실용적이죠. 이념적으로 경직되면 그건 스스로 자기한테 자해행위가 되죠. 그래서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는 좀 양쪽을 좀 균형 있게 보살피면서 가겠다.
네.
아니, 정치라는 게 살아 움직이는 생물이라고 그러는데 모든 걸 기계적으로 교조적으로 이렇게 적용할 필요는 없는 거죠.
음.
탄력적으로 유연하게 적용할 필요는 있다. 상황을 봐가면서.
자, 야당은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정책 아예 폐기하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 짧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아니, 소득 주도 성장을 폐기하자 그러면 안소득주의 성장을 하자는 거예요?
<laughs>
이 기조는 뭐 바꿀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게 아니라 이제 검증이 안 됐다 이건데 사실 저 야당이 지금 여당이 경제는 굉장히 좀 문제가 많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야당이 지리멸달돼 있지 않으면 지금 그 부분을 굉장히 확보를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 지금 자기네들이 헤매고 있으니까 지금 그 부분을 따먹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안타깝죠.
야당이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경제 분야인데 지금 뭐 집안 단속도 안 되는 상황이니까 공격을 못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한다는 그런 거네요.
어, 메시지보다 메신저가 더 중요한데 같은 말을 해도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음.
예,
달라지는 거잖아요.
음.
그런데 야당이 말하는 걸 안 믿어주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자, 또 시간이 다 됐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두언 전 새누리당 의원, 정청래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었습니다.